여러분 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폴드랑표 레슨 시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살펴드린 비껴치기에 관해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해볼까 합니다. 비껴치기를 구사했을 때 어이없는 반사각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잠시만 폴드랑과 함께 해주시죠. 먼저 배치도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표적구와 큐볼이 사십오 도입니다. 이는 배치각이죠. 입사각이란 어떤 두께를 목표로 실제 입사되는 각도죠. 사분의 일 두께로 입사되는 입사각은 사십일 도입니다. 배치각과는 사 도 차이죠. 사실 입사각을 완벽하게 읽고 당구를 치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설령 입사각을 완벽하게 읽었더라도 어떤 두께로 치느냐에 따라, 그리고 스쿼트와 커브 현상에 따라 입사각은 또 달라지기 때문이죠. 반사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로크 특성에 따라 동일한 당점임에도 완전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때문에 입사각을 따지기보다는 그 배치각이 갖는 특성에 집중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비껴치기가 갖는 입사각과 반사각 기준값은 나름 정해져 있습니다. 입사각 사십오 도는 완벽히 동일한 반사각 사십오 도를 만든다는 것이죠. 네, 완벽한 입사각과 완벽한 두께, 여기에 비껴치기에 특화된 스트로크까지 더해졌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굉장한 조건이죠. 그러나 완벽한 사십오 도 입사각은 위험도가 아주 높습니다. 두께와 스트로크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죠. 표적구가 수직 입사하지 못한다면 반사각은 사십오 도보다 더 좁게 만들어집니다. 밀림이 발생되기 때문이죠. 표적구와 큐볼 배치각이 사십오 도일 때 실제 입사각은 사십일 도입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반사각 값은 약 사십이 도죠. 입사각으로 본다면 이 역시 동일한 값이라는 것이죠. 또한 이 사십오 도 배치각은 듬직한 장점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두께 마진폭에 조금 더 여유가 있다는 것이죠. 표적구가 A로 향한다면 두께가 얇다는 뜻이죠. 입사각 사십오 도에서는 밀림이 발생되며 반사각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사십오 도 배치각에서는 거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만큼 두께 마진폭에 여유가 있다는 뜻이죠. 만약 표적구가 B로 향한다면 반대로 심각해집니다. 하지만 확률적으로 두께 실수는 얇은 쪽이 압도적이라는 것이죠. 즉 비껴치기는 정확한 두께를 구사하든가 아니면 살짝 얇아지든가 이 두 가지 경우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두께가 두꺼워 실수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때문에 반사각이 무너질 위험이 훨씬 적은 것이 배치각 사십오 도입니다.
네, 두 번째 배치도입니다. 잠시 살펴주시고요. 두께 사분의 일 당점 아홉 시 쓰리팁으로 공략한다면 삼 쿠션이 단축 오 포인트가 되므로 무난히 득점 가능한 상황이죠. 네, 표적구 방향이 아래쪽이죠. 의도적으로 두께를 조금 더 얇게 구사했습니다. 득점 확률과 실수를 줄이기 위한 선택이죠. 스트로크 길이는 짧습니다. 얇은 두께에서 회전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임팩트 길이를 짧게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번엔 이 쿠션 가입니다. 진행거리가 살짝 긴 상황이죠. 어쩌면 이 배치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가장 까다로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용 당점은 열 시 삼십 분 쓰리팁입니다. 밀림이 강한 당점이죠. 무조건 휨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휨 현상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일정량의 속도가 필요합니다. 속도가 부족할 경우 안쪽으로 밀리게 되며 반대로 너무 빠르면 안드로메다로 날아가죠. 당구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밀림을 컨트롤하는 것이죠. 네, 상단 당점을 사용하여 이 쿠션 잡기는 사실 까다롭습니다. 만약 이 배치에서 이 쿠션 잡기가 부담스럽다면 조금 더 깔끔한 방법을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살펴주시죠. 두께 사분의 일 당점 아홉 시 투팁입니다. 횡당점은 밀림이 거의 없는 당점이죠. 때문에 휨 현상도 발생되지 않습니다. 열 시 삼십 분 쓰리팁과 동일한 회전력을 갖는 횡당점을 사용한 것이죠. 아홉 시 투팁입니다. 스트로크는 살짝 경쾌한 것이 좋습니다. 악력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강해지죠.
그립을 살짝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Natural stop shot이죠. Natural stop shot에 관한 부분은 이전에 충분히 설명드렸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 네, 반 포인트 내려보겠습니다. 배치각 사십 도입니다. 두께는 좀 더 얇아집니다. 약 육분의 일, 당점은 아홉 시 쓰리팁입니다. 네, 이번에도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습니다. 이것이 최대 회전력이 갖는 비껴치기 특성이죠. 마찬가지로 배치각 삼십 도에서도 반사각은 삼십 도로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두께 공략이 너무 어렵죠. 사십 도까지만 챙겨두시면 됩니다. 고민은 스트로크죠. 두께가 얇아질수록, 입사각이 좁아질수록 쿠션에 가해지는 충돌력은 증가합니다. 잘 꺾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회전력 작용에 유리한 잽샷으로 구사해 주셔야 합니다. 네, 날카로움이 요구되는 까다로운 배치인 것이죠. 때문에 가지점으로 날아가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네, 최대한 심플하게 살펴드리고 싶었지만 오늘도 실패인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되시고요.